육군사관학교와 노원구가 사관생도들의 드론봇 전투체계 등 드론에 대한 전문성과 이해도를 향상시키기 위해 드론 교육센터를 개원했습니다. 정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군사관학교와 노원구가 협업해 학교 내 화랑대 드론교육센터를 개원했습니다. 이날 개원식엔 전성대 육군사관학교장과 노원구 관계자, 노원평생시민대학 드론교실 수강생들이 참석해 새로운 드론교육센터의 탄생을 기념했습니다.
생도들에게는 분명히 도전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해서 이 드론 교육장을 통해서 많은 배움의 기회가 있고 또 즐거움과 행복이 여기서 같이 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교육센터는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는 드론의 전술적 운용에 대한 생도들의 전문성을 제고하고 드론봇 전투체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미래 국방의 핵심 리더가 될 생도들에게 육군의 드론봇 전투체계에 대한 이해를 높임과 동시에 지역 주민들에게는 드론 체험 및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뒷받침하고 민관군 상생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센터의 전체 면적은 야외 실습 공간을 포함해 5,537평으로 축구장 2개를 합친 것보다 더 넓어 원활한 드론 실습 교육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센터는 조종실 2동, 사무동, 교육장, 대기실, 창고 등 모두 6동으로 구성돼 쾌적한 환경에서 교육과 휴식이 이뤄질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육군이 추구하는 드론봇 전투체계에 걸맞게 우리 생도들이 야전에 나갔을 때 육군에서 정말 필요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교육하겠습니다.
센터는 육사생도 드론 교육과 더불어 노원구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노원 평생시민대학 드론교실 프로그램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드론 교육과 자격증 획득은 생도 과정과 지역주민 과정, 간부 과정으로 나눠 체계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미래국방의 주역으로서 전장을 이끌어 나갈 사관생도들을 정예 리더로 양성하기 위한 교육 여건 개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